안녕하세요. 김새해입니다. 오늘은 부자들이 절대, 절대, 절대 하지 않는 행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많이 있는데 들으면서 아, 내가 요 점을 보완하면 그럼 나도 부자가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나폴레옹 힐의 책이라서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영감을 주고 되게 수백만 명을 부자로 탄생시킨 바로 그 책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 부자가 절대 하지 않는 행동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보자마자 찔려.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하지 못하고 설명도 하지 못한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히 인식하지 못하고 설명도 못한다. 너 뭐 원해? 그럼, 아무거나. 그러면 이제 아무거나의 인생이 펼쳐지는 거예요. 널 뭐 원해? 제가 하는 거. 그럼 제가 원하는 저 친구가 계획한 인생이 내 앞에 펼쳐져요. 그래서 진짜 부자들은요, 목적지가 정확하고 성공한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요. 성공하고 부를 축적한 부가 따라오죠. 그러면 내가 정말 뭘 원하는지 잘 아는 사람들은 따라와요. 그리고 내가 어떤 청사진을 이미 가지고 있어. 내가 가게를 차리기 전에, 어떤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게 어떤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걸 이용한 고객들이 어떤 표정과 행복한 그 변화가 있을지가 이미 다 머릿속에 있어서 내 머릿속에 이미 있는 거를 조각하는, 그 굉장히 유명한 조각가도 뭘 조각하냐고 했더니 이 안에 이미 있는 거를 나는 끄집어낸다라고 했잖아요. 그 명확하게 인식하고 설명하는 거. 이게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습관입니다. 근데 부자들이 절대 하지 않는, 부자가 아닌 사람들은 인식도 못하고 설명도 못하는 거죠. 두 번째는 바로 이거예요. 변명. 원인이 있든 없든 간에 변명을 계속해요. 변명을 계속해서 미뤄. 변명을 하는 이유는 뭐죠? 하기 싫어서 안 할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난 왜 내가 원하는 만큼 성공하지 못했을까 혹은 부자가 되지 못했을까라고 한다면 내가 계속 미루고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에 맞는 변명과 핑계를 찾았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은 변명과 핑계를 찾고 부자들은 해결책을 찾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요거에 속한다면 아, 나는 이제 집법, 입을 닫고 불평 대신 나는 좀 더 해결책을 찾아봐야겠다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전문 지식 습득에 대한 관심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이 분야에서 관심을 가지고 잘 알던가 혹은 이 분야의 전문가를 고용하거나 이 전문가가 하는 책이나 강연이나 세미나에 참석을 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해결책을 찾기보다는 관심도 없고 습득을 해도 알려줘도 이게 다이아몬드인지 돌인지 구분을 못해요. 그쵸? 이렇게 세 번째가 나왔습니다. 벌써 막, 이게 너무 막 팩폭이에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근데 잘 들으시고 아, 맞다, 요 점은 내가 좀 안 좋은 것 같아 라고 하면 그걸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책임을 남한테 밀어. 문제가 딱 벌어지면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부자가 돼요. 근데 여기에서 쟤 때문에 그랬어. 쟤 때문에 그랬어. 이것 때문에 그랬어. 날씨 때문에 그랬어. 회사 때문에 그랬어. 저 사람 때문에 그랬어. 저 사람 때문에 그랬어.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은 보통 부자가 될 수가 없죠. 부자일수록 가장 많은 책임을 져요. 점점 더 유명하고 많은 권한을 가진 사람일수록 더 많은 책임을 집니다. 그래서 이런 큰 회사 같은 데 보면은 되게 밑에 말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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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단에 어떤 기술적인 사건이 있어도 그 대표가 나와서 책임을 지고 사과를 하잖아요. 그게 똑같아요. 내가 얼마나 많은 책임을 지고 있는가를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네. 다음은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구실을 찾아서 변명하는 거. 이것도 아까랑 똑같은 것 같아요. 변명, 책임 전가, 이거는 가난해지는 지름길이죠. 그 다음 이거는 너무 팩폭이라서 말을 할까 말까 싶은데 일단은 말씀을 해드릴게요. 그냥 만족해 나는 이거. 이거는 구제할 방법이 없대요. 그러니까 요게 나는 지금 되게 만족스러워 하지만 내가 더 잘할 수 있다는 걸 알아. 그래서 조금 더 노력해 볼 거야. 지금도 만족스럽지만 점점 더 잘할 거야 라는 요렇게 활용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아 됐어. 그냥 여기 살아. 그냥 우리 뭐 이런데 그치. 가난해서 뭐 수도도 없고 화장실도 없고 뭐 이런 환경에 사는 사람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10년, 20년, 30년 지나도 익숙해졌으니까 그냥 여기 계속 살 거야. 다른 사람들이 불편함 느끼거나 그랬을 때 그냥 너도 적응해라고. 그냥 해. 불평하지 마. 적응해라고. 이거를 깔아뭉개는 도구로 쓰는 적응해라는 말을, 그게 참 불행하죠. 이거는 구제할 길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게 내가 원하는 삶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것이 아니라면 지금의 삶도 참 감사해. 내가 되게 많이 변한 걸 알아. 하지만 나는 더 변하고 싶어 라고 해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일곱 번째는 타협하려는 거. 문제에 맞서 싸우기보다 또 타협하려는 거. 이것도 아까 말한 그 여섯 번째 원인하고 일맥상통한 것 같아요. 이 태도의 근본 원인은 무관심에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어떤 무관심일까 좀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자기 자신에 대한 무관심인 것 같아요. 내가 뭘 원하지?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지? 이걸 모르니까 그냥 주어진 대로 선택하고 주어진 대로 선택하니까 불편하고 힘들고 어렵고 이렇게 됩니다. 네. 여덟 번째도 역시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남 탓을 하는 거라고 나와 있어요. 남 탓을 해.
여간해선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가난한 습관인 거죠. 그 다음 야망 부족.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기 만족하는 거, 야망이 부족한 거, 야망은 아예 꿈도 꾸지 않는 거, 이런 게 타성에 젖어서 구제할 길이 없다라고. 지금 너무 <laughs> 그럼 나 구제 못하냐? 막 이렇게 듣는 분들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네, 일단은 성공한 사람들의 패턴을 분석한 책이라서 저는 일단은 여러분이 가슴 아프더라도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그냥 기분 나빠 하고 끝내지 마시고, 아, 이래서 나와 혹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노력한 거 이상의 보상을, 노력한 것보다는 보상을 좀 덜 받는다고 느껴졌구나라고 한다면 이 내용들을 한 번씩 곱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요거 되게 많은 분들이 이거 공감하실 거예요. 약간 실패할 것 같아, 실수한 것 같아, 누가 나를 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요런 징조만 나타나도 내가 쉽게 포기해버리고 다시는 난 안 일어날 거야 라고 하는 거. 내가 넘어졌어요. 넘어졌는데 그냥 나는 다시는 안 일어날래. 너무 싫어 라고 하는 거죠. 이건 사실은 되게 슬픈 일이에요. 왜냐하면 포기하는 게 습관이 된 사람들이 있어요. 너 이거 내가 아무리 애쓰고 달라고 해도 내 것을 가져보지 못한 사람들은 이거는 일어설 힘이 없거든요. 근데 그분들에게 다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그때는 힘도 없고 나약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선택을 한 거라면 지금 당신은 변했잖아요. 그때보다 훨씬 더 나이도 있고 경험도 있고 능력도 있어요. 그러면 변해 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요? 나는 쉽게 포기하는 것에 익숙해. 다시 일어나지 않는 것에 익숙해. 하지만 나는 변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선택, 낯설지만 새로운 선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 11번째는요. 자신이 세운 계획을 서면으로 작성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내 목표가 뭐야? 연매출 얼마야? 어떤 집이야? 어느 동네야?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갈 거야? 라는 거를 글로 작성하지 않아요. 글로 작성을 하고 여기다가 더해서 시각화까지, 이미지로까지 보고 그걸 영상으로 내가 상상할 수 있는 정도가 된다면 정말 이렇게 저 먼 데 있는 목적지가 이렇게 눈앞으로 확 당겨진 것 같은 그런 엄청난 끌어당김이 생기거든요. 근데 서면으로 작성도 안 하고 상상도 안 하고 꿈도 안 꾸고 몰라요 라고 하면은 분석할 수도 없고 반성할 수도 없는 거죠. 빙고 라고 하신 분 있는데 맞아요. 빙고 맞습니다.
네. 자신의 계획을 딱 써놔. 나는 어떤 삶을 살 거야. 어떤 집에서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사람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내가 원하는 꿈을 이뤘을 때 사람들은 나한테 이런 반응일 거야를 아는 사람들은 좀 힘든 일이 있었을 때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꼭 오늘의 꿈을, 내 목표를 한번 적어보세요. 채팅창에 적으셔도 되고 별거 아니어도 그냥 적어봐. 어차피 나만 보잖아. 나만 본다고요. 그리고 한 2년, 3년 뒤에 그 꿈이 이루어지는지 확인해보세요. 네, 저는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다이어리 앞에다가 막 다 적어놨어요. 그리고 나중에 한 5년인가 지나서 이걸 봤는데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그치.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한번 써보세요. 그렇게 내가 썼을 때 번뜩이는 아이디어나 기회가 오면 오! 하고 바로 잡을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생겨요. 네, 가난한 사람들은 이걸 아예 안 잡죠. 왜냐면 내가 뭘 원하는지 모르니까. 근데 기회가 왔을 때 부자들은 이게 기회네? 라고 알아보고 바로 시도해봐요. 그리고 실패한다고 해도 거기에서 또 배우고 또 성장하고. 그쵸? 네. 저는 지금 티아니모를 마시고 있습니다. 다음, 꿈만 있을 뿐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다. 이게 뭘까요? 꿈만 있을 뿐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가? 아, 그치. 나는 로또 복권 당첨되면 돼. 나는 복권 당첨돼. 뭐 이렇게 그냥 얘기만 하고 복권도 안 사. 그래서 나중에 신을 만났대요. 죽어서. 나는 왜 복권 당첨도 안 시켜줬는데 내가 복권 당첨하면 이거 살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야, 네가 복권을 안 샀잖아 라고. 그치. 꿈만 있고 행동하지 않는 건 복권을 안 사는 거랑 똑같아요. 그럼 복권 산다고 당첨돼요? 안 될 수 있죠. 근데 아예 안 사면 확률이 빵! 사면 그래도 확률이 훨씬 높아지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글로 쓰고 생각하고 상상하고 시각화하고 요거를 연달아 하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네. 그 다음은 부를 목표로 삼는 대신 부라는 목표, 정확한 목표를 삼아. 나는 시간적, 제가 원했던 건 이거예요. 나는 내 영적, 정신적 자유를 너무 원해. 이게 되게 필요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일을 계속 노동을 해야 되는 직종에서 일을 했는데 힘이 별로 없으니까 거기에서는 완전 되게 취급을 낮게 받았었어요. 너는 일을 잘 못해. 너는 힘이 딸려. 너는 왜 19시간 짐을 못 나르지? 약간 이런, 거기선 다 그렇게 굳은 살이 배기신 분들이 하니까. 그때 제가 만약에 저 자신을 미워하고 그냥 이 현실에 타협하는 걸로 했다면 저는 지금의 모습하고는 달랐겠죠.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게 나는 왜 분명히 잘하는 게 있을 텐데 내가 잘 못하는 분야에서 일을 하면서 이렇게 욕을 먹고 있지? 나도 왜 자신감이 점점 없어지고 있지? 내가 잘하는 건 뭐지? 아, 나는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 글 쓰는 거 좋아해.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거 좋아해. 책 읽는 거 좋아해. 여행 다니고 막 배우는 거 좋아해. 그럼 그런 걸 계속 하면 좋겠다. 그럼 이거를 하기 위해서 내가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자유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에 대해서 계속 생각해 보다가 오늘의 제가 됐거든요.
네. 그래서 빈곤하고 타협하지 마시고 오늘의 현실과 타협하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목표가 뭐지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최근에 글로 안 쓰고 있었어요. 목표를 한번 써보세요. 그게 한 번이라도 쓰면 내가 쓰면서 내 손이 움직이고 눈으로 보고 내 마음에 새기고 요게 한 번씩 되니까. 목소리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저 1일 1식으로 다이어트 성공하겠어요. 다이어트 성공 요렇게 쓰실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는 몇 월 며칠에 몇 킬로다. 요렇게 약간 목표가 좀 더 디테일하게 나오시면 훨씬 더 빠르게 끌어당겨질 겁니다. 그 다음 일확천금을 꿈꾸면서 일에 대한 대가를 얻으려 하지 않고 도박 투기를 통한 요행을 바란다. 이게 김승모 회장님이 제일 경계하는 내용이에요. 제자들 중에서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갑자기 빵 트는 사업이나 어떤 빵, 빵, 빵 이런 거에 눈을 돌리는 사람이 있으면 너는 내 제자가 아니야 라고 말할 정도로 되게 강한 어조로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매일매일 일하는 것에 그 크기가 있어요. 돈의 무게라고 해야 되나? 돈의 무게가 매일매일 매일매일 내가 일해서 10,000원씩 버는 거랑 놀다가 갑자기 100만 원 틱 들어오는 거랑은 다르다는 거죠. 이 돈의 중력이 훨씬 크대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쌓인 게. 우리도 만약에 내가 조각을 하는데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이렇게 뭐지? 붙이는 거, 조소를 하는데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붙이는 게 이게 탄탄하겠어요? 아니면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큰 덩어리로 확 갖다 박은 게 탄탄하겠어요? 이거는 그냥 휘청할 수 있어요. 한 방에 확 무너질 수 있어요. 건물을, 100층짜리 건물을 천천히 기초부터 쌓아 올린 거랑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이렇게 그냥 하루에 갑자기 확 급하게 만든 거, 부실하게 만든 거, 그 차이인 거죠. 그래서 도박이나 투기가 메인이 되면 안 되고, 물론 되게 섬세하게 요거를 오랫동안 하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그냥 일반인 같은 경우는 평소에 꾸준히 들어오는 소득이 있고 이거를 가지고 뭔가 안정적인 어떤 거에 투자하는 것은 좋다고 생각한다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네, 삶이 풍요롭게 변화되었네요. 아, 이거구나. 5년 전쯤에 좌절감에 빠져있을 때 새해님 영상 보고 삶이 풍요롭게 변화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해요. 나눠주셔서. 맞아요. 유튜브 시작할 때 진짜 두려움이 많았거든요. 내 말을 누가 들어. 내가 뭐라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비판도 있었고 여러 가지 단점도 많았어요. 많았는데 안 멈추고 꾸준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하루 하니까 저도 좋게 변화되고 여러분들의 변화를 또 막 나눠주셔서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자, 마지막, 부자들이 절대 하지 않는 마지막 습관은 바로 이겁니다. 비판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 네. 비판, 실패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 부자들은 조금 없는 편이에요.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는데 두려워서 못하진 않아. 두려워도 나는 할 거야. 이거는 당연한 거야. 거절은 당연한 거야. 비판은 당연한 거야. 실수는 당연한 거야. 실수를 자주 해야 빨리 성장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만난 되게 큰 부자들은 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누가 뭐라고 할까 두려워, 남의 눈치가 두려워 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서 부자 된 사람 저는 못 봤어요. 나는 비판에도 불구하고 해. 실수할 거지만 해. 하면서 점점 보완해 나가면 돼. 해결책에 집중해요. 내가 왜 못하지 하고 나를 조그맣게 나를 찌그러뜨리는 데 쓰는 게 아니고 해결책에 집중해요. 타인의 생각이나 행동, 발언이 두려워서 계획을 세우고도 실행하지 못한다? 부자들은 그런 거 없어요. 아무 눈치도 안 봐. 그냥 내가 하고 싶으면 할 거야. 내가 선택했으면 되게 만들 거야. 이게 부자의 마인드더라고요. 네. 비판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게 부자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약점 중에서 가장 큰 것이라고 합니다. 정리해 볼게요. 부자들이 절대 하지 않는 습관. 그럼 반대로만 하면 부자가 되겠죠. 첫 번째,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하지 못하고 설명도 하지 못한다. 그렇죠? 이걸 다 그냥 긍정문으로 바꿔서 얘기해 드릴게요. 그럼 부자들이 절대적으로 하고 있는 습관은 바로 첫 번째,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한다. 잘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미루지 않는다. 변명하지 않는다. 세 번째, 관심, 지식 습득을 한다. 꾸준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 네 번째, 모든 책임을 진다. 책임을 미루지 않는다. 다섯 번째, 문제 해결을 찾아서 계획을 세운다. 변명하지 않는다. 여섯 번째, 지금의 현실에도 감사하지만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간다. 일곱 번째, 문제에 맞서 싸운다. 타협하지 않는다. 내가 뭘 원하는지 정확하게 안다. 여덟 번째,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 남 탓하거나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고 인정하지 않는 태도는 없다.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 아홉 번째, 야망이 있다. 야망이 있다. 하고 싶은 일이 넘쳐 흐른다. 네. 열 번째, 패배의 첫 징조가 나타났을 때 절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선다. 11번째, 무조건 종이에 적어서 작성한 걸 계속 본다. 계속 분석하고 반성한다. 분석하고 반성한다. 계획을 세워서 분석하고 반성하면서 계속 그 계획을 실행해 나가는 거죠. 12번째, 아이디어나 기회가 왔을 때 손을 내밀어 잡는다. 13번째, 꿈을 가지고 있고 계속 행동한다. 14번째, 부를 목표로 삼는다. 빈곤과 타협하지 않는다. 현실과 타협하지 않는다. 야망이 있다. 15번째, 도박이나 투기 같은 요행을 바라지 않고 일에 대한 성실한 대가를 얻으려고 한다. 성실하다가 15번째죠. 16번째, 비판이 두렵지 않다. 타인의 생각이나 행동이나 발언이 두려워도 내 할 일은 한다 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나폴레온 힐의 이 책입니다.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되리라. Think and Grow Rich. 이 책 읽고 변화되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 되게 옛날에 나온 책인데도 1억 2천만 부나 팔렸고 아마존 최장기 베스트셀러고 지금도 이 책을 보고 영감받으신 되게 수많은 사업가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는 하늘이 너무 좋아서 티아니모 한 잔 마시면서 이 책을 좀 더 잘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럼.